브라질 커피가 세계로 수출되기 위해선 커피 테스트 과정을 반드시 거치는데요. 커피의 품질을 분류해서 등급을 매기는 거죠. 일일이 사람이 한다고 하니 더 궁금해집니다. 아, 아네 copy, copy, 커피 p y copy, c 아즈는 브라질 최초의 커피 감별사로 52년간 이 일을 해오고 있습니다. 쿠아즈가 원두의 등급을 매긴 후에 비로소 세계 각지로 수출될 수 있는 거죠. 커피는 분쇄한 원두에 직접 물을 부어 평가합니다. 커피 내리는 도구에 따라 맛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거 이렇게 하시는 거를 제가 잠깐 이렇게 뵙게 됐는데 이게 지금 뭐 하시는 Nós recebemos o café verde, depois passamos para o torrador, torramos o café, aí eu degusto e vejo a qualidade do mesmo. Para ver para onde eu vou mandar esse café: ou para os Estados Unidos ou para a Europa ou para o Japão. Eu é que tenho que saber, como classificador, qual é a qualidade que eles recebem do outro lado. 아, 그런 것까지 또 나름대로 생각하시면서 테스팅을 하시는군요. 한번 그러면은 직접 한번 해봐 주시겠습니까? 아, 아 이거를 어, 지금 제가 이렇게 보기에는 코와 그다음에 이거를 입안의 향, 그래서 생기은안 된다고 하십니다. 그러면 요 향만 갖고 지금 그 혀하고 촉감하고 이거를 갖고 평가를 하시는 것 같아요. 어떠세요? 카페의 퀄리티, 퀄리티 엑셀런트. 지금 이 커피를 저도 한번 살짝 테스팅을 한번 해봐도 될까요? 오케이. 한번 다시 한번 실험을 해봐 주세요. 마지막 <laughs> 테스트에 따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번 전체의 커피를 머금고 음미하는 커피 목적까지 깊숙이 들이켜 향과 풍미를 감별합니다. 음, 아생키지 말고 네. 이거를 향으로 느끼면서 입안에 네. 그 혀로 느껴라. 네. 52년 경력을 흉내낼 수 있을까요? 원래 시켜가지고 깊숙이 들이키되 삼키면 안 된다고 했는데 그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. <laughs> 아 웃기시면 제가 이걸 못하잖아요. 쿠아즈가 다시 시범을 보입니다. 대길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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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가는구나. 어우 <laughs> <오. 웃음> 제가 놀랐잖아요. 응. 그러면서 여기서 그 잡아서 이것을 끝까지 일단 생기지 않을 정도로. 아 그냥 순하게 먹을 때는 속으로 해서. 오, 신어 탱크 때 52년을 차하발 커피를 뱀. 5 2년 동안을 일하시면은 아주 잘 드립 커피를 하요 아, 그러면 이게 52년 동안 이 직업을 갖고 계시는군요. 야, 저는 그 디자인 생활이 이제 30년 넘었는데 52년 동안 이 직업. 그러니 제가 이거를 흉내를 내니까 안 되죠. Maybe one day vai conseguir, se Deus quiser. 그래서 제가 뵙게. 개에 지금 이 코드 유난히 크시고 여기가 이렇게 되게 발달되어 있으신 것 같아요. 이게 하나 직업적으로 여기 코와 여기가 발달된 게 아닌가. 나리즈뱅그 예, 네, parece que Então o papagaio a c e i bom, hein. <laughs> o bicho, o papagaio. Provava bem. Não, não é, não tem nada a v e 아니요 목은 내가 볼땐 연관 있을 것같아 훈련을 여기서 계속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거 대세김처럼 이거 많은 걸 하니까 수도 없이 하니까 이게 발달된 거 아닌가요? 네, abriu abriu a garganta, ficou aberta. Era fechada agora abriu por causa de tanto café. 직업적으로 너무 많이 하시는데 이 목이나 코를 특별히 관리를 하시나요? 그러면? Cigarro, bebida, perfume influi negativamente. É, alguma alguma coisa no cabelo. 커피애호가들이 변함없는 맛을 즐길 수 있는 것은 쿠아즈의 한결같은 미각 덕분입니다